그런데 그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오늘 죽고 이 몸이 언젠가 다시 그대로 부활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부활은 아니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제 나이에 이제 배도 꼴똑 나왔고 옆구리도 욱신욱신거리고 뭐 팔다리도 저린 이런 몸뚱아리인데 어느 날 다시 부활해서 이 모습 그대로 맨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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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살으라고 하면 그거는 아니요. 난 그런 부활을 하고 싶은 생각 없습니다. 그렇다고 너 부활시켜줄게 몇 살로 해줄까? 그리고 신청서 받을 일도 없을 테고 그렇다고 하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아니 예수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전에도 이야기 여러분들께 드렸던 것처럼 그 예수가 살아있는 자들 안에 산다는 겁니다. 그 예수가 지금 살아있는 자들 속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 예수가 우리의 삶 속에 부활해서 함께 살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모두 떠납니다. 그렇죠? 우리는 모두 떠나요. 언젠가는 떠나게 돼 있습니다. 윤정희 씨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데 우리는 언젠가는 떠납니다. 반드시 떠나게 되어 있어요. 그럼 하지만 우리가 떠난다 하더라도 세상은 남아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에 살아있는 거예요. 우리가 떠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누군가 살아있는 자들 속에 남아있게 됩니다. 그 살아있는 자들 속에서 우리는 또 살아갑니다. 그래서 세상에 살 때 잘 살아야 된다고 해요. 안 그러면 이런 이야기 나오죠. 물론 평가는, 역사의 평가는 각자 다르겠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역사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박정희는 죽었지만 박정희의 망령은 살았다. <laughs> 이런 이야기예요. 정신이라고 이야기를, 정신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들려질 것인가, 아니면 망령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들려질 것인가. 이것이 부활입니다. 정신으로 부활하고 싶은, 부활하고 싶든지 아니면 망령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싶든지, 부활이 있다 없다, 부활을 한다 안 한다 하는 그런 논쟁을 떠나서 우리는 부활이라고 하는 그 의미를 누구누구의 정신으로 또는 사랑으로 이곳에서 살아남든지 아니면 누구누구 예, 예, 명령이나 망령이나 또는 저주로 부활하고 싶은가 하는 것에 대한 의미로서의 부활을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질문, 질문 혹시 받으시나요?
말씀하십시오.
질문 혹시 받으시나요?
예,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그러면 목사님 설명하신 대로 하면 그 부활이라는 게 사실 부활이 아니라 그냥 그리스도의 정신을 이제 추구한다라는 의미라는 말씀이신가요?
그리스도의 정신을 추구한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요. 누군가 살아있는 사람들 속에 살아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있다는 거죠. 예수가 우리 속에 살아있고 우리 사회 속에 살아있고 우리의 삶 속에 살아있고.
그 정신이 살아있다고 믿으시는 거세요? 아니면은 실제로 그게 육신을 가지고 있든 아니면 영적인 존재든 어떤 뭐 능력이든 <laughs> 그 그리스도라는 하나의 어떤 실체가 우리 안에 거한다고 말씀하신 그걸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위상적으로 생각하는 누군가 이제 위대했던 인물의 그 정신과 철학이 우리 안에 뭐 그 제자들을 통해서 어, 실현되고 있다 이쪽을 말씀하시는 건지 좀 헷갈려서요.
음. 그 두 가지가 상당히 그 controversial한 이슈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다고 하면 단순히 그의 철학이나 그의 정신이라고만 규정할 수는 없겠죠. 그것이 몸으로 우리 속에, 예수의 그 모습, 그 몸으로 우리 속에 살아있다고는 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속에 살아있다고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가 우리 속에 살아있다고 하는 것. 그런 의미로 저는 부활을 생각합니다.
그 그게 이제 이 그 Congregational Church의 그 믿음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육신의 부활이든 또는 뭐 영의 부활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 속에서 살아있다고 하는 것. 그 말은 뭔가면요, 예수가 사람과 분리되어 살아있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대로 그냥 따로 있고 사람은 떨어져 있고 사람은 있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그냥 예수 혼자 부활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그 사람들과 그 사회 속에 같이, 그것이 영이든 정신이든 뭐 육체, 뭐 육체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눈에 보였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보이지 않으니까 육체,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이는 visible한 육체라고는 생각하기가 좀 힘들겠죠. 하지만 그의 영이 우리와 함께 살아있다는 거죠. 그것이 곧 성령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삼위일체라고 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넘어갈게요, 그러면. 또 우리가 그, 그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유일한 머리라는 거예요. 교회의 유일한 머리라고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여기 이렇게 모였으면 예수를 믿으니까 모인 거예요. 만약 예수를 믿지 않는 어떤 다른 것을 내가 굳이 믿겠다고 하면 교회로 모일 필요는 없겠죠. 예수가 아닌 뭐 어떤 다른 것을 믿는다고 하면 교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모일 필요는 없을 거예요. 다른 이름으로 모이면 돼요. 그렇죠? 어, 부처님을 믿는다. 그러면 뭐 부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으로 모이면 되는 것이고, 또는 뭐 알라를 믿는다 그러면 알라를 믿는 사람들의 모임으로 모이면 됩니다. 하지만 교회라고 모인다고 하면 그 교회의 머리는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또한 성령을 고백하죠. 성령은 거룩한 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요, 여러분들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걸 외워보셨으면 기억이 나실 거예요. 이렇게 돼 있어요. 거, 어, 성령을 믿사오며, 그리고 그 다음 줄은 거룩한 공회와, 이렇게 됩니다. 공회라고 하는 건 교회를 얘기하는 거죠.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그리고 됐습니다. 더 이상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를 않아요. 물론 성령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할 수 있는 근거가 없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이 본, 성령의 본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사실 많은 신앙 고백들이 그 고백의 근거를 찾지를 못하고 있었던 것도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이미 들어보신 것처럼 예전에 니케아 신조라고 하는 것이 있었죠. 거기에서부터 규정돼서 성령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영이다 라고는 했지만, 그렇다고 하면 그 하나님의 영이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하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규정짓지 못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잘못 생각하고 잘못 해석하는 많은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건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다. 그런데 그의 역할이 무엇이다 라고 규정짓지 못하는 상황 안에서, 아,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고 능력을 가지신 분이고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시는 분이다. 예를 들면 돈 달라고 하면 돈 주고, 밥 달라고 하면 밥 주고, 쟤 좀 혼내주세요 그러면 혼도 내주고 하는 그런 영이다 라고 하는 잘못된 해석도 가능했었습니다. 하지만 진정 우리가 성령을 하나님의 영으로 고백을 한다고 하면 그분이 하시는 일은 세상에서 창조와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로 고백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 성령이 불 받아서 뒤로 자빠뜨리고 대굴대굴 굴르게 하는 영이라고 한다면 그건 성령이 아닐 거예요. 만약 성령이라고 하는 그 존재를 앞에 놓고 아, 돈 주세요 하고 빈다고 하면, 아니 쟤 혼내주세요 하고 빈다고 하면 그건 성령이 아닐 거라는 거죠. 진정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서 창조와 구원이라고 하는 일을 하기 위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영, 앞에서 말씀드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한 영이 곧 성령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 우리 유씨씨가 고백하고 있는 신앙 고백의 첫 번째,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겁니다. 또한 두 번째, 우리는요, 모든 사람이 유일한 가치를 지닌 존재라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이것은 인간 존재에 대한 고백이에요. 여러분들 많은 신앙 고백을 보셨겠지만 다른 신앙 고백 속에서 인간의 존재에 관해서 고백하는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드뭅니다. 아니, 전혀 없다고 보셔도 돼요. 하지만 United Church of Christ, 우리는 이 고백을 합니다. 이건 믿음으로 이루어진 가족에 대한 고백이에요. 그리고 믿음으로 이루어진 가족, 가족에 대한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혈연이라든가 지연, 지연이라든가 또는 학연이라든가 이것으로 연두, 연대되어 있는 가족의 개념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연대되어 있는 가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런 이야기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믿음 안에 한 가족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인간 존재는 모든 개념이 믿음으로 가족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 이야기는요, 믿음의 가족 안에서는 모든 사람들은 가치 있고 사랑받는 존재여야만 하는 겁니다. 사람은 그렇습니다. 누군가 나를 사랑해 주기를, 누군가 나를 인정해 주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누군가를 사랑해 주고 누군가를 인정해 주는 데에 있어서는 매우 인색한 것이 사람입니다. 하지만 누구를 인정해주고 사랑해주지 않는 상태에서 내가 사랑받기만, 인정받기만 원한다면 그거는 육계명 위반입니다. 육계명이, 육계명 그거 맞죠? 도둑질하지 마라. 맞나요?
십계명 중에 여섯 번째 계명. 그렇죠? 네, 도둑질하지 마라. 그건 도둑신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믿음 안에 한 가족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 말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대의 고리가 돈이나 혈연이나 지연이나 학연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연결해주는 고리가 믿음이고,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가치 있고 사랑받는 존재예요. 또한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가 하나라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이 말은 누구나 다 세례를 받는다고 합니다. 하나, 이 말은 동일하다는 이야기를 해요. 하나라고 하면서 너는 나와 틀려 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하나의 의미가 아니죠. 누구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삶을 살든지 우리가 누구이든지 개개의 존재가 누구이든지 그것을 상관하지 않고, 개개의 존재가 무엇을 하든지 그것에 관계하지 않고, 개개의 존재가 어떤 삶을 살고 있든지 그것에 관계하지 않고, 똑같은 생각, 똑같은 모습은 없습니다. 사람은 모두가 다 다릅니다. 하지만 이 틀리다고 하는 개념과 다르다고 하는 개념을 혼돈을 할 때에 우리는 내가 틀렸으면 나는 옳은 것이 되고, 내가 다르다고 하면 나도 다른 것입니다. 이걸 먼저 인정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가 하나라고 하는 것을 믿게 됩니다. 누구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삶을 살든지 그 구체적인 예는 이런 겁니다. 인종 다르죠? 성별 다릅니다. 성적 성향 다릅니다. 계층 다릅니다. 이 계층이라고 하는 것은 뭐 경제적인 계층도 될 테고 사회적인 계층도 될 테고 또는 학업에 대한 계층도 될 테고 수없이 많은 계층이 있을 겁니다. 다 다릅니다. 또 신앙 고백도 다릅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어요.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한번 어, 오래전 이야기인데요. 각자 나의 신앙 고백을 한번 써보십시오. 해서 발표했던 적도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믿는가? 나는 성령에 대해서 어떻게 기도를 하고 있는가? 신앙 고백이 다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가 나와 맞지 않는다. 아니, 죄송합니다. 그가 나와 다르다고 해서 그가 틀렸다라는 것은 아니다. 만약 그를 틀렸다라고 하면 나는 옳은 것이 되고 나는 옳고 너는 틀린 구분이 되지만 United Church of Christ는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그들을 포함하고 한 세례임을 고백하는 교회라는 겁니다. 또 우리는 이런 것을 믿습니다. 연합하는 교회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United Church of Christ. 그렇기 때문에 유씨씨의 이름은요, 한국말로 번역을 하기가 좀 애매하기는 합니다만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리스도 연합교회.
앞에 대한 미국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국 그리스도 연합교회. 그 말은요, 미국 내에 United라고 시작을 하는 많은 교단들의 이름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United Methodist Church. 그건 뭔가 하면 감리교입니다. Methodist Church. 감리교인데 감리교가 United 된 거예요. 그래서 연합 감리교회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면 뭐 United Presbyterian Church라고 하는 그 교단은 없죠. 피씨유에스에이라고 하는 교단은 있지만 뭐 예를 들면 United Baptist Church. 그러면 Baptist는 침례교죠. 침례교인데 연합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불러야 되는가 하면 연합 침례교입니다. 그런데 United Church of Christ는 Church of Christ, 그래서 그리스도의 교회가 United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United Church가 그리스도의 교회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연합교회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연합되어 있는 교회. 우리는 연합되었다, 연합하는 교회로 미국 그리스도 연합교회는